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육십칠 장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육십칠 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옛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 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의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으니 없어라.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죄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한 자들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오늘도 영광의 왕께 경배하며 그 놀라우신 사랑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보면서 그 놀라운 조화와 그 신비로움에 감탄케 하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질그릇처럼 깨지기 쉬운 인생이지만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늘 강건하기를 소원하나이다. 우리를 향하신 그 자비하심은 영원히 변함없으심을 믿고 우리도 자비하심을 본받아 한결같은 믿음으로 주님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새벽을 여는 성도들에게 주께서 이렇게 인도하셨다고 간증하게 하옵소서. 주님 세상에 계실 때 주님 앞에 가져오는 문제마다 선하게 해결해 주신 것처럼 오늘도 주님 앞에 가져온 자녀의 문제, 일터의 문제, 가정의 문제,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문제들을 주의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기를 강청하나이다. 구하라고 하셔서 구합니다. 찾으라고 하셔서 찾겠습니다. 두드리라고 하셔서 두드리겠사오니 말씀대로 약속대로 이루어지이다. 여호와 이레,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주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감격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로이, 어리석은 자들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여호와 샬롬, 두려움과 불안이 심한 세상이지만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 여호와 니시, 우리는 약하지만 주의 권능의 손으로 붙잡으셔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옵소서. 여호와 라파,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을 안수하셔서 속히 회복의 은총을 체험하기를 소원하나이다. 코로나 때문에 믿음이 떨어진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시며 성령께서 강권하시고 생각나게 하심으로 속히 회복되기를 강청하나이다. 이 모든 어려움이 지나간 후에 후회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어려운 이웃들의 삶도 주의 오른손으로 주장해 주셔서 반가운 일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시대를 점검할 때 앞으로 점점 신앙생활 하는 일이, 예수 믿는 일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점점 어려워집니다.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점점 세상에 좋은 것이 많고 눈을 뺏기고 마음을 뺏기고 그리고 잘못하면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할 위험이 많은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도 감각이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도 세상에 좋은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교회 가야 좋았습니다. 더구나 먹고 사는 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어머니들은 새벽마다 울었습니다. 교회 와서 새벽마다 울었습니다. 자식을 먹여야 되는데 자식을 먹일 것이 없어요. 앞, 앞날이 너무 참담해요. 그러니까 의지할 것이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제가 새벽에 어머님을 따라서 교회를 가보면 교회는 어머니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 세상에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 의지할 것도 너무 많고 눈을 뺏는 것도 마음을 뺏는 것도 정말 세, 세상의 쾌락이 팽배한 그런 세상을 살아갑니다. 영적인 싸움을 싸울 줄 모르면 우리의 신앙을 놓쳐도 놓치는 줄 모르는 그런 마비된 시대를 살아갑니다.
더구나 우리 자녀들, 아동부 어린아이들, 중고등부 아이들, 청년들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시대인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죠. 자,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꼭 수시로 해야 될 것이 신앙 점검입니다. 내 신앙이 괜찮은가? 내 믿음 생활이 괜찮은가? 이걸 점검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마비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점점 그럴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 첫 번째 항목이 예배에 대한 소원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예배를 사모하는가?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영이 열린 자들인데, 영이 열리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갈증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배가 최우선이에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최우선이에요. 영이 깨어 있기 때문에, 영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배에 대한 목마름과 예배에 대한 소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늘 점검할 것입니다. 내가 예배에 대한 소원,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늘 살아있는가? 그리고 우리 자녀손들에게도 가르칠 것입니다. 예배가 최우선순위다. 엄마 아빠를 기쁘고 즐겁게 하는 효도는 예배하는 일이다. 아주 그렇게 강조하고 가르칠 것입니다. 그 예배가 우리의 최고의 우선순위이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 가장 먼저 점검할 일입니다. 내 예배의 소원이 있다. 그러면 나는 내 신앙이 괜찮은 겁니다. 그런데 예배에 대한 감각이 무뎌졌다. 그러면 내 신앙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영적인 싸움을 싸워가야죠. 그 예배 생활을 점검하는데 첫 번째 점검이 찬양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예배의 첫 번째 요소가 찬양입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무엇을 찬양하는가? 받은 은혜를, 그동안 받은 은택을 기억하면서 찬양합니다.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나라적으로 받은 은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할 것입니다. 모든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죄를 주님이 용서하셨어요. 죄의 사함을 얻은 기쁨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릴 것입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여기 긍휼, 긍휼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덮어주시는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그 긍휼을 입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을 찬양할 것입니다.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고 확인하고 깨달으면 하나님 앞에 찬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자, 우리의 죄를 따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행한 대로 갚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찬양하라. 지금 시인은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 내게 찬양의 소원이 있는가? 내가 찬양하면서 은혜를 받는가? 찬양의 목마름이 있는가? 찬양의 기쁨이 있는가? 오늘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것입니다. 주여, 일평생 우리의 찬양이 주님께 연결되며 찬양으로 은혜를 받게 하시고 찬양의 목마름이 있게 하시고 찬양의 소원이 있게 하시고 찬양의 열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손들에게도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해 주십시오. 찬양이 살아있게 해 주십시오. 찬양이 주님께 연결되고 주님의 보좌에 도착되는 찬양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찬양하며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오늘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합니다. 세상에 좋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그래서 눈을 뺏기고 마음을 뺏기고 우리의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수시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일평생 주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시고 찬양의 목마름이 식지 않게 하시고 찬양의 열심과 찬양의 기쁨이 넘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가 나에게 명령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억하는 우리 자녀손들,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도 찬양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어머니들의 기도가 살아있게 하시고 어머니들을 깨우셔서 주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인지를 인식하고 주님을 사모하며 갈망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